자, 육십팔 년 이월 일일 기공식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인 건설이 시작되는데 먼저 그 십 번 구간 건설이 시작된 거죠? 음.
서울하고 수원 구간이었습니다.
아, 서울하고 수원.
음.
수원.
사실 전체 설계도 다 안 끝났는데 일단 공사 시작한 거예요.
시범 구간 그렇게
어,
네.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거 가능해요?
가능은 하죠. <laughs> 지금도 패스트 트랙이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공사하면서 위에 것들 다시 짓기도 하고
네.
음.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도 그렇게 하긴 하는데
아, 그래요.
아.
특히 우리나라가 그런 거 많이 합니다. 일단, <laughs> 일단 시작하고
먼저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군요.
에.
일단 한번 해보자.
우리 뭐 안 되는 게
네.
오.
없어요, 제가 보면.
어찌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빨리빨리 정서가
예.
네.
이때 시작됐다고도 볼 수
네, 그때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발전한 거예요.
있겠네요.
아니, 근데 그 패스트, 네.
그래서 또 안전사고도 많이 납니다.
음.
그죠?
예.
<laughs> 패스트트랙이 가능하려면 장비라도 좀 잘 갖춰져 있었어야 될 텐데 그러지도 못했잖아요.
뭐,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크레인 같은 게 한 백 대 정도가 필요한데 당시 우리가 갖고 있던 크레인이 두 대밖에 없었거든요.
네. 어머, 두 대로 어떻게 이걸 해?
아, 두 대로요?
나머지는 다 그냥 노동력과 손으로 <laughs> 때우는 거죠.
손으로?
아, 수작업.
손으로요?
네.
노동력으로 갈아 넣은 거네요.
네.
와, 진짜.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현대건설과 같이 그 함께 그 육군 공병대가 투입됐다
네.
그렇죠. 또, 또
그러죠.
아, 또 군인이
군인들이 동원돼야죠.
예.
나섰네요.
네.
지금도 사실은 수해가 나고 이럴 때마다 군인들이 참 노력을 많이
네.
그니까요.
해주시는데 이때는 아예 건설에 이제 동원이 된 거고, 저도 이제 제가 공군의 공병대
음.
혹시 교수님도
출신입니다.
그러세요.
여기에 <laughs> 땀을 여기
아, 저는 이제
아, 교수님.
흘리셨.
그러니까 요때가 제가 이제 세 살, 네 살 때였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저는 예, 마음은 가 있고 싶었어요, 정말.
제가 네, 아, 아.
아,
예.
어느 정도 투입을 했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얘기는 이제 한 십칠만 명의 군병력이 공사에
군인을.
음,
투입됐다.
어.
음,
굉장히 큰 병력이 투입이 된 거죠. 공사 속도도 빨라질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인건비 문제도 좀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지금 남북이 대립하고 있는데 그렇게 큰 군대
네.
그러니까요.
인력이 동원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불안해. <laughs> 이래도 되는 건가?
근데 또 이제 막 전투부대나 그런 게 아니라 공병대라고 하면은 사실은 폭파하고 이렇게 길 내고 이런 일을 주로 하는 부대니까
어허. 아. 어, 네, 그런 거죠. 음.
네.
아무래도 이런 작업엔 적합했을 것 같기는 해요.
또 노하우도 있을 거고요.
예.
음.
제가 이제 공병대에 있을 때는 무조건 선임하사가
예.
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아스팔트 깔아 그러면 퇴근이야.
네. 어, 그냥 까는 거예요?
어, 그냥 시범 삼아서 깔기도 하시고
까는 겁니다.
아.
무에서
무조건 다 깔립니다.
그러셨어요.
거의
어, 어.
어.
무에
자, 실제로 이제 시범 구간인 서울에서 수원 사십이 킬로미터 도로가 그러니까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개통됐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날짜라는 거 다들 아시겠죠? 아까 전에
네.
어.
이월 일일에 기공식을 했는데
네.
네.
<laughs> 십 개월 만에.
십 개월 만에.
야, 정말
요즘 같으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야.
쉽지 않을까요?
요즘엔 또 여러 가지 그 행정적인 프로세스도 있고 타당성 검토해야 되고 뭐 견적 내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한 오 년은 걸려야 될 일이거든요.
아, 최소.
네, 근데 이걸 엄청나게 빨리 한 건데 그게 거의 기록이에요, 사실은.
네.
거의 월드
어.
거의 세계 신기록이라고 해도 과언이
레코드. 네, 거의.
그렇겠네요.
그렇죠.
아니겠네요.
<laughs> 문제는 이제 그게 기준이 된 거죠. 야, 이렇게 할 수
어.
아, 그러네요.
있네. 이제 그러고서 그 다음에 구간들도 다 이 정도 속도로 하지.
아.
이렇게 되니까 오산까지도 뭐 연내로 끝내겠습니다. 그
아.
자,
한마디 하는 바람에.
어.
여기 오,
연내요?
네.
오산까지. 그러니까
지금
네.
어떻게 보면 첫 기대를 너무 높여놔가지고 이 속도로 갈 수밖에 없게
아니,
네.
돼버렸네요.
아니 지금 아까 십이월 이십일일 개통하면서 나온 얘기가
아니 연내면 열흘 아니. <laughs>
<laughs> 근데 며칠, 예.
연내라 그러면 두 아니 뭐 여, 열흘 열흘
열흘 만에 오산까지 깐다고
네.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했다고요?
이미 공사를 하고 있었겠죠.
아니
하고
아.
그래도 열흘 동안
있었는데 마무리를 빨리 짓겠습니다. 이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어.
어.
근데 거기다가 거기다 폭설이 내렸대요.
아니
네.
그리고 게다가 폭설 내렸는데
네.
어, 어,
그럼 공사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땅이 얼면은 공사가 안 되니까 그걸 녹여야 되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지푸라기를 얹어서 뭐 그걸 그 기름을 부어서 불을 떼고 막 그랬는데 이 열기가 위로만 올라가가지고 밑에 땅은 하나도 안 녹았대요.
네.
그쵸.
어.
그래가지고 버너로 다 이렇게 녹여가면서 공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조선시대 토목공사 얘기를 듣는 것 같이
아니, 그 정말로 아무
아주 개, 개통식 하기 세 시간 전에 완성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결집으로. 어머, 어떡하면 좋아.
기가 막히죠.
와, 두 시간 잡아먹 분들 겨울에도 땀 났겠어요, 지금.
와.
이 정도면은.
아, 그럼요.
야, 대단하다.
아니, 이렇게 자꾸 안 되는 걸 되게 하면 위에서는 이거 봐. 자꾸 재촉하니까 되네.
음. 야, 진짜 다 하네.
어.
이랬겠을 것 같아요.
자, 더 빨리빨리, 더 빨리빨리.
어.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속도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 네.
근데 이제 이 속도전을 펼치면서 건설부 장관을 교체를 합니다.
에?
어? 갑자기요?
예.
왜요?
아까 최고의 전문가였는데
아니,
예, 그러니까 이제
박사학위를 받은 고속도로에 관해서.
응.
그 주원 장관은 이제 뭐 설계를 하고 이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거버넌스를 했다면 이제는 빨리 만드는 거를 주도해 나갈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네. 음.
음.
이제 군인 정신이 필요한 거죠.
어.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한림
와.
아.
장군을 건설부 장관으로 앉힙니다.
이할.
이한림 장군은 박정희 대통령하고는 일본 육군 사관학교를 같이 다녔던 굉장히 각별한 사이고, 나중에 일화를 들어보면 이한림 장군한테, 그 당시 장관이죠. 장관한테 자네는 나한테 각하라고 부르지 마라고 했다는 거예요.
오.
오.
그러면.
형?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각별한 사이였고, 그거의 책임자를 이제 이한림 장군한테 맡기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기간이 계속 이제 단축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실제로 기간을 단축하긴
어.
어, 얼마나 다, 얼마나
했나요?
네, 네.
단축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거의 일 년 정도 단축을 했다 그러죠.
일 년.
와.
와, 이것도 거의 세계 신기록인데 어떻게 여기서도
네.
그러니까요.
공사 기간을 단축하죠?
아니.
뭐 장비들은 스물네 시간 돌리고 뭐 삼 교대로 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그 당시에 건설사가 열여섯 개였는데
네.
음.
서로 경쟁하면서 하니까.
야,
어.
음, 우리가 흔히 왜 다 이렇게 뭐 갈아 넣는다 그러는데 정말 뭐 업체, 사람, 뭐 모든 걸 다 갈아 넣었겠네요.
네네. 음. 그 대한뉴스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실제로 헬기를 타고
<laughs> 참. 음.
무언의 압력인 거죠.
돌아다녔더라고요. 그렇죠.
박정희 대통령은 지금 힘차게 추진되고 있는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 건설 현황을 시찰했습니다.
이 거대한 역사 창조에 박 대통령은 그 기본 계획을 짤 때부터 몸소 앞장섰으며 노선 선정 작업 과정에만도 이십여 차례나 현지를 답사했다.
건설 아니라 전쟁이네요. 약간 <laughs> 전쟁 중 그 무슨 작전 사령관 같은 그런 역할 하셨네요.
네네.
군인 출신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전사라고 음. 산업전사라고 붙은 것이 이제 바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경부고속도로의 개통식 축사에서 이 건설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산업 발전이 아니라 무한한 민족적 자신을 얻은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것이 뭐 국민교육헌장이라든가.
아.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다음에 뭐 이순신 동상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국민 정신을 개조하는 이제 이런 사업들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그런 근대화 산업화에 맞는 국민들의 정신 개조가 있어야 된다.
한마디로
음.
예.
목표 달성이야말로 일단 최고의 목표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될 때까지 해보자 이런 정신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어, 이거 얘기 듣다 보니까 되게 약간 불안한 느낌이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급하게 먹으면 체한다고 이렇게 빨리빨리 하다 보면 분명히 부작용도 있었을 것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예. 음.
우리
같거든요.